어, 제가 이거는 어, 뭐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고, 또 이 지금 한국에, 대한민국에 어, 법조계가 이 법이 아니라 굉장히 횡포와 권력 남용이, 그 권리 남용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를 제가 지금 어, 너무 고통스럽고 누명을 씌워서 제가, 제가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건지도 제가 지금 너무 황당하고, 지금도 이런 세계에 한국에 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경험을 해보지 않았을 때는 절대 알 수 없었던 실제 경험을 법조계를 해보고 알게 된 이 문제, 음, 현재 그 상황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유튜브를 해야만 할 것 같아서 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제가 이 법에 대해서 이게 뭐 경찰에다가 고소장을 내본 적도 없고, 뭐 이게 뭐 일일이에 신고는 해본 적은 있었어요. 그리고 제 나이는 지금 이제 거의 사십, 사십 살이고요. 그런데, 어, 근데 제가 사십 살, 사십 년 동안 살 때, 살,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지금 그 한 사 년 됐으니까, 한 오 년 정도? 오 년 됐으니까, 지금 제가 실제로 고소장을 써서 내본 거는 서른다섯 살 때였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오 년 동안 지금 계속 거기 소송, 소송이 변호사, 사기꾼 변호사한테 휘말려서 지금 사기꾼과 사기꾼 변호사 때문에 오 년 동안 지금 소송에 지금 휘말려가지고, 뭐 잘, 큰 잘못도 아닌데 그냥 제도 자체를 그 변호사가 악용을 해가지고 그 사기꾼들이 악용을 해서 지금 저를 괴롭히려고 어, 악의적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접근을 해서 뭐 돈을 요구한다든지 뭐 공갈 협박은 기본이고, 공갈을 하, 하고 그, 그 과정에서 소송에서 제가 알게 된 모든 것들을 지금 사-, 어, 정말 거짓 하나 없이 있었던 일 사실 그대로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제가 처음에 경험을 했을 때는 서른다섯 살 때 그 고소를 하고, 그 처음에 시작은 경찰서였어요. 제가 경찰서에 고소를 했는데, 경찰서에 이제 뭐 이제 서른다섯 살 전에는 일일이 신고는 해봤어요. 일일이 신고를 했을 때는 뭐 이상한 점이 없었어요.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했던 적도 없고. 그런데 고소장을 그 경찰서에 내본 적은 처음이었어요. 서른다섯 살 때 그 사기꾼이랑 사기꾼 그 변호사 때문에 그 사기, 사기 위주로 고소를 했는데, 이제 제가 고소장을 써본 적도 없고 뭐 들어본 적도 없고 주변에서 그런 일, 불미스러운 일들이 뭐 경, 그런 법적으로 일어난 일들이 거의 없었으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없고 해서 저는 그냥 티비에 나오거나 뭐 예를 들어 뭐 그 티비에서는 항상 그 경찰들 안 좋게 말하는 굉장히 그런 뭐 짭새 그런 뭐 그 뭐, 뭐 여경이 도망갔다는 뉴스나 그런 뉴스들을 접하고 뭐 제가 직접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이제 일일이 신고했을 때 저는 이상 불미스러운 일을 당한 적은 없었어요. 그, 그 일하는 사람들한테, 경찰들한테. 그런데 고소장이라는 걸 처음 내봤어요. 그래서 경찰서에 이제 그 지구대가 아니라 일일이 신고를 하면은 제가 이 사실도 이, 어, 이번에 알게 된 거예요. 예전에는 일일이 신고를 하면은 경찰서에서 경찰들이 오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알게 된 사실은 일일이 신고를 하면은 경찰서에서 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지구대 경찰들이 출동을 하는 거였어요. 제일 가까운 일일이로 전화를 하면은 제일 가까운 그 지구대에 있는 경찰들이 이제 출동을 해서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였더라고요. 그런데 어, 제가 경찰한테 좀 기분 나쁜 일이 있었던 거는 사실 옛날에 이번 서른다섯 살 전에 제가 한번 이제 저희 집에 그, 아, 약간 그 제가 문, 문이 열려 있어서 저희 집에 왔는데 문이 잠궈, 잠그고 갔는데 열려 있어서 한번 경찰에 신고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그 현관문이 열려 있었는데 이제 중문은 닫혀 있으니까 저희 집에 이제 강아지들을 키우거든요. 그래가지고 강아지들도 집 안에 있고 다 그대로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이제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제가 이제 경찰에 그 문을 누가 자꾸 이렇게 문을 한번 경찰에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한번 신고를 했었는데 그때 경찰이 두 명이 왔는데 저희 강아지를 그때 다섯, 네, 다섯 마리를 키웠어요. 근데 조그만한 강아지 말티즈. 근데 그 강아지를 경찰이 발로 막 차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집에, 저희 집에 들어오는데 위급한 상황도 아닌데 근데 두 명 중에 뚱뚱한 남자 경찰이 저희 예쁜 강아지를 막 발로 차고 들어오니까 강아지는 잘못도 없는데 그때 정말 좀 어휴 잘못했다, 기분 나쁘다 막 하는 생각은 했었거든요. 강아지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발로 찬 일인가. 근데 이제 그래서 한 번 기분 나빴던 적이 있는데 그거를 가지고 어 뭐 경찰이 법을 위반했다든지 뭐 뭔가 잘못 그 뭐 그 법을 위반했다 뭐 그렇게까지 생각은 안 했었죠. 그냥 뭔가 도덕 뭔가 문제는 있다고 생각했지만 막 와 이거 진짜 까무라치게 놀랄 일이라고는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그때까지는. 그래서 항상 출동 경찰한테는 그 경찰 외에는 뭐 크게 제가 뭐 불만이 뭐 기분 나쁜 일을 당했던 적은 크게 없어서 그냥 몰랐는데 한, 이번에 서른다섯 살 때 그 사기꾼과 그 변호사로 인해서 고소를 하고 그 한국 공무원과 법조계 그 수사관 형사들도 공무원이죠. 검찰, 판사, 한국 공무원들의 그 실태, 굉장히 흉, 흉악한 실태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경험해보지 않았을 땐 절대 알 수 없는 상황이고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전 실제 경험을 해보고 제가 알았기 때문에 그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유튜브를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정말 거짓 하나 없이 생생하게 알려드림을 정말 선서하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일일이에 신고를 하면은 경찰서에서 경찰들이 출동을 하는 줄 알았더니 경찰서에는 경찰들은 일일이에서 출동을 하지 않아요. 오로지 지구대에서 가까운, 제가 현재 있는 곳에 제일 가까운 지구대로 자동 연결되고 지구대에서 경찰들이 출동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 여기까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는 사람, 삶이, 사는 세, 사회의 그런 거였죠. 네, 기, 기본적인 그런 거였죠. 그런데 경찰서에다가 일일이에다가 신고를 하면 경찰서에서 거기 있는 경찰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지구대에 있는 경찰들은 다 출동하는 경찰들이고요. 경찰서에서 일하는 그, 그 인간들은 그 수사관, 형사들입니다. 걔들은 출동을 안 해요. 경찰서에서 일하는 애들은 그 형사라고도 하고 경찰이 아니고 형사 아니면 수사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단어 자체도 처, 이제 서른다섯 살 이후에 처음 알게 된 거예요. 그, 그런 게 있다는 제도 자체를. 그래서 거기서 한 번 또 놀랐었고, 그리고 걔들은 출동을 안, 안 하고 이제 그 문서로 조작하고 뭐 이제 뭐 지들이 조사해서 증거 채집하러 다니고 뭐 그런 건데, 이제 일일이 출동 경찰하고는 전혀 달라요, 걔들은. 어쨌든 경찰 고소장을 접수를 그 종이에다가 써서 낼 경우에 일일이를 안 부르고 내가 직접 경찰서에 가서 고소장을 종이에다가 써서 낼 경우에는 그, 그 경찰서에 그 부서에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일하는 애들은 형사 또는 수사관이에요. 백 퍼센트 걔들은 사무실에서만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그 전에는 몰랐는데 서른다섯 살 되고 그 경찰서에 고소를 해보면, 처음 고소를 해보면서 알았어요. 그럼 제가 일반인이니까 이런 제도를 모르니까 당연히 그 수사관이나 형사들이 자기들이 걔들이 이렇게 안내를 잘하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걔들은 이, 이렇게 순진한 사람들을 악용을, 그렇게 위험에 처해서 고소하러 온 피해자를 이런 제도를 모른다는 거를 걔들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러고서는 그 순진, 그걸 모르니까 그걸 악용해서 막 핑퐁을 돌리는 거예요. 저보고 제가 고소를 했는데 고소장이 접수가 됐다고 문자가 왔어요. 그런데 그 형사부에서 형사팀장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한 며칠 있다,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고소장이 접수되었는데 저보고 제가 그, 그, 그 사기꾼을 사기, 사기 미수, 공갈, 강요, 협박 그런 걸로 한 다섯 가지 제목으로 고소를 했는데 그 형사부에서 자기 팀에 배당이 됐대요. 그런데 그, 그 형사가 명씨였어요. 명씨. 근데 그 명 땡땡 그 형사부 팀장이 저보고 부서에 그 고소장이 한 장을 제가 그 경찰서에 직접 가서 볼펜으로 써가, 거기 그 경찰서에서 준 고소장에다가 그냥 그 자리에 경찰서에서 바로 써서 냈거든요. 그랬더니 저보고 그거가 자기 팀에 배당이 됐는데 제대로 인터넷에서 법이랑 이런 걸 찾아서 그, 그거를 다시 그 법을 써가지고 그 종이 고소장에 써가지고 다시 이게 부서가 여러 부, 이 제목이 다섯 개인데 부서를 두 개로 나눠야 되니까 부서가 틀리대요. 그럼 저보고 다시 써서 내래요. 이건 반려를 할 테니까 그 고소장을 두 장으로 다시 써가지고 다시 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그 고소장은 저한테 우편으로 보내라 그랬더니 알겠대요. 그래서 우편으로 고소장이 왔어요. 그래서 한 제가 보름 정도 있다가 수고롭게 다시 컴퓨터로 워드로 그 컴퓨터로 인터넷에서 그 법, 그 사람이 안, 그 형사부 팀장이 안내한 대로 그거를 써서 두 장으로 다시 써가지고 다시 경찰서에 또 가가지고 냈어요. 근데 저희 집은 지구대는 근처에 있는데 경찰서는 되게 멀어요. 차로, 자동차로 타고 가면은 택시비가 만 오천 원 정도 나오고 왕복 삼십 킬로미터 거리예요. 그래서 되게 멀어요. 근데 거길 택시를 타고 또 가서 고소장을 내고 다시 접수가, 재접수가 된 거예요. 보름 정도 이제 지연이 됐죠. 그런데 더 웃긴 거는 그 제가 그거를 접수를 했는데 한 며칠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 경찰서 경, 뭐 수사팀 경제, 경제팀의 어떤 여자, 젊은 여자가 전화가 왔어요. 자기 어떤 어떤 형사 수사관이래요. 그러면서 뭐 고소장을 접수했는데 왜 두 장을 나눠서 접수를 했냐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원래 한 장을 접수를 했는데 형사팀에서 이게 뭐 나, 두 장으로 나눠서 접수를 다시 해달라고 해서 다시 써서 다시, 다시 접수를 한 거다. 그랬더니 아우 이거 굳이 이렇게 두 장으로 나눠서 안 하셔도 돼요. 한, 한 부서에서 해도 되는데 저희 거 이거 하나, 한 부, 저희 부서에다 접수된 거는 반려할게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왜 두, 부, 두 장으로 나눠서 두 부서로 나눠야 된다고 저보고 반려를 하고 다시 접수를 하라고 하더니 이번에는 또 그 경제팀의 여자 수사관이 그, 그, 그 뚱땡이 아줌마가 뚱땡이 수사관이 또 전화를 해가 여자가 전화를 해가지고 저보고 또 왜 두 부서를 했냐면서 반려를 한다는 거예요. 너무 황당해가지고 우선 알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냥 또 자기네 부서에서 또 그냥 접수를 하겠대요. 그래서 조사를 받